안녕하세요, 호병입니다. 오늘은, 자, 오늘은, 어, 원숭이를 소개할 건데, 이거 봐봐요. 안녕. 어, 한쪽 눈 좀 삐뚤어지게 있는데 귀여워요. 그리고 여기 수염이 있죠. 제가 맨날 여기를 긁어서 이렇게 수염을 놨어요. 그리고 엉덩이는 여기가 되게 북신북신하고 좋고, 음, 꼬리도 이렇게, 이렇게 길고, 어, 보라색이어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음, 원숭이는 원숭이 행성이라는 곳에 왔는데 거기에서는 모든 게 다 원숭이에요. 그리고 거기 아파, 맛있는 바나나 아파트라는 곳에 맛있는 바나나 종, 맛있는 바나나 호에서 살아요. 음, 거기서 일상생활을 살다가 운석으로 돼서 우리 집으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왔습니다. 많이 많이 다음 채널 호병티비에 원숭이도 나올 수도 있어요. 끝.